이것도. 또. 어이구, 잘하네. 이것도 해볼까? 안 넘어가게 이것도 반듯하게. 옳지, 반듯하게 이것도. 민지야, 니은 이렇게 말하고 쓰세요.
니은.
또.
니은.
아니, 선 넘어가지 않게 민지야. 여기서부터.
니은.
옳지. 반듯하게 니 이렇게 아래로 밑으로. 옳지.
니은.
옳지. 또.
니은.
<laughs>
니은.
옳지. 마지막.
니은.
안 넘어가게 이거 다시 해볼까? 반듯하게 일자 썼다가.
니은.
어이구, 잘했어요.
다 기역.
안 넘어가게. 또 여기다가도.
기역.
아, 넘어가면 얘가 아파하잖아요. 얘 옷 입혀주기로 했잖아.
기역.
여기도 해볼까? 안 넘어가게. 초록색 옷 안 넘어가게 해주세요.
기역.
옳지. 얘도 해볼까요?
기역.
응, 얘도.
기역.
그치. 얘 이름이 뭐라고요?
기역.
맞아, 기역. 여기, 여기. 얘도 옷 다시 입혀주자. 얘 춥겠다.
얘 춥겠다.
얘 이름이 뭐라고요?
기역.
맞아. 뭐라고요?
기역.